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버버리 포이베 파우치 가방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앙큼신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버버리에서 나온 음, 포이베 파우치 가방이에요. 이 가방이 사실 파우치로 나온 가방인데 리폼을 해서 토트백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가방입니다. 저도 작년에 구입을 해서 한 일 년 정도 너무 데일리 가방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가방이에요. 그래서 일 년간 사용한 찐 후기를 어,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음, 가방을 구입을 하면 이렇게 파우치 형식으로 이렇게 조여매는 끈만 달려있는 형태로 가방을 구입을 하게 되고요. 어, 이렇게 열어서 안에 보시면 그냥 텅 비어져 있는데 저는 안에 빳빳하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안에 이너백을 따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. 구입을 한, 할 당시는 그냥 이렇게 어, 안에 속지 없이 이런 파우치 형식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. 이제 안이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이것저것. 저는 좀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 정말 많이 들어가고, 이 앞에는 따로 또 지퍼가 있어요. 근데 이 앞에는 전 뭘 들고 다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사실 이 가방 리뷰하면서 처음 열어봤습니다. 안에는 그냥 이렇게 어, 앞에 포켓이 작게 남아 있긴 하고요. 뭐 카드 지갑 정도나 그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이 안에 설명서 이런 것들을 가방 안에 같이 넣어서 보관을 하는데, 버버리는 따로 이 파우치 같은 경우는 뭐 아이디 카드나 이렇게 있지는 않아서 이렇게 이너백을 안에 넣으면 딱 모양이 잡히죠. 이 이너백은 뭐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면 정말 종류가 다양하게 나오고 가방마다 딱 정해져 있는 이너백이 나와요. 뭐 버버리 포이베 이너백이라고 하면 나오기 때문에 그걸 구입을 하시면 되고, 저는 따로 이렇게 옆에 토트로 멜 수 있는 끈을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조이는 부분 양쪽에 고리를 거시는데 저는 오링을 이 형식으로 된 오링을 샀거든요. 그래서 안에 어, 이렇게 벌어지죠. 벌어졌다가 오므려졌다가, 그래서 그 양면에 꼽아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링 세트, 그리고 끈, 그리고 또 크로스로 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크로스 끈도 같이 별도 구매를 하시면 이제 파우치로 구입을 했지만 토트백, 크로스백으로 다양하게 이제 가방을 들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저는 백화점에서 오십이만 원 주고 작년에 구입을 했고요. 지금 공식 홈페이지의 가격이 육십만 원이더라고요. 이 체크 무늬가. 어, 이 두 가지거든요. 색깔이. 체크 무늬 기본이 있고 또 검정색이 있는데 검정색은 제 친구가 구입을 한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. 나중에. 이 버버리 로고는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음, 처음 구입을 했을 때보다 뭐 색깔이 조금 연해지긴 했지만 뭐 덧붙여져 있는 형식은 아니라서 떨어지는 타입은 아니에요. 자, 가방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냐면, 어, 지갑 들어가죠. 그리고 요즘은 제가 좀 뭐 화장을 안 하고 다니기 때문에 거의 들고 다니는 게 일정해요. 이어폰, 차키, 머리끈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고요. 그 저는 이 옆에 토트백 그 고리 색깔을 흑 니켈로 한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처음에는 저기를 골드로도 주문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골드보다 흑 니켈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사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찐으로 잘 들고 다니고, 어, 굉장히 선물용으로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실제로 들고 다니는 모습도 보여드렸고요. 자, 이 색깔이 제가 집에 있는 브라운 이 짧은 토트 줄이 있어서 브라운으로 맸을 때 느낌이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금속 장식을 골드로 했을 때 느낌인데, 골드로 했을 때는 뭔가 좀 가방이 더 경쾌한, 어, 조금 밝은 느낌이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흑 니켈이 마음에 들어서 흑 니켈로 결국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고, 이 오른쪽에 검정색은 제 친구가 구입을 한 색깔이에요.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검정색은 조금 더 가격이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이더라고요. 근데 검정색은 제 친구가 찐으로 사용을 해본 후기가 저기 버버리 부분이 어, 얘는 프린팅이 되어 있지 않고 로고가 붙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오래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로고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떨어졌을 때도 그 떨어진 로고를 가지고 오면 붙여주는 에이에스를 해주는데 그 로고가 만약에 완전 떨어진 상태는 에이에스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버버리 포이베 파우치 가방 리폼 리뷰 찐 후기였습니다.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